삼성전자로 제가 샀거든요.
어, 단타로 들어가셨네요.
네, 그래갖고 십 퍼센트 칠만 이천 원 샀거든요.
네. 네. 칠만 이천에 십 퍼센트요.
예, 근데 이건 지금, 예, 이걸 제가 지금 팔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오 퍼센트로 팔고 좀 더 갖고 있어야 되는 건지 그게 궁금해서요.
어. 음. 어, 두 번째 전략이 좋죠. 이거는 이제 전반, 절반 정도는 팔아버리고 나머지는 어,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좋은 게 어, 저도 그렇고 모든 전문가들이 지금 입을 모아서 이야기하는 게 지난 월요일에 이거 왜 빠졌는지 아무도 몰라요, 지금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무도 설명을 할 수가 없고 아무도 확실한 해답을 내놓지도 않고 금융당국에서도 그렇고 해외도 그렇고 지금 투자의 대가들도 그렇고 그냥 아무 일 없이 지나가고 있는데 아무 일 없이 지나가기 <laughs> 가기에는 너무나 사상 초유의 일이 발생이 된 거거든요.
그러니까요. 네.
한 번도 일어나신 일이 없었어요.
그러니까요. 예.
그러니까 코스피 같은 경우가 이백팔십 포인트 빠졌는데 역사상 이백팔십 포인트가 떨어진 건 수치상으로 처음이죠.
네. 네.
그리고 십 점 팔 퍼센트대 이렇게 지수가 한번 밀렸었는데 제일 저점가 십 점 팔 퍼센트대였는데 그것도 이천팔 년의 경제위기 때 말고는 없었거든요.
그렇죠. 예, 예. 네.
그러니까 그 정도 하락은 뭐 너무 없었기 때문에 사실 뭐 어떤 이유가 있었을 때 그 정도 빠지는데 일본 같은 경우도 니케이가 구십 년대 버블닷컴 붕괴될 때 버블 붕괴가 될 때 그때 한번 빠지고는 그렇게까지 빠진 적은 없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사실 이제 이게 해결이 안 된다면 사실 이 차 하락이 나오는 것이 수순이긴 해요.
네, 네.
근데 지금 이번 주까지도 이 차 하락이 없다라는 걸 봤을 때 물론 안심한 단계는 분명 아니지만 어 제가 아까 설명해드렸지만 이유 없이 이렇게 빠질 수 있다는 건 이유 없이도 급등 나올 수 있다는 걸 이야기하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시장의 변동성이 그만큼 세졌다라는 걸 의미해요.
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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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그렇다는 말은 이제 지난 월요일에 겪어봤겠지만 종목의 업황, 뭐 실적 이런 거보다 중요한 게 이제 시장 분위기가 돼버린 거죠.
네. 네.
그래서 시장 분위기가 살아있으면 삼성전자도 지금처럼 계속해서 올라가 줄 겁니다.
그렇죠. 예, 예.
근데 시장 분위기가 만약에 다음 주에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어떤 또 악재가 나온다거나 또는 뭐 세력들의 변심이라던가 또 큰 손들의 변심이라던가 여러 가지 또 이유들 때문에 또 장난질 때문에 주가가 또 푹 빠지게 된다면은 또 빠지게 될 수 있겠죠.
네. 네.
그러니까 저는 뭐가 됐든지 간에 일단은 지금 시장은 예민한 상태다.
그, 예, 예.
우리 왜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
친구들끼리 장난칠 때, 뭐 가족끼리 장난칠 때 간지럼을 난 별로 안 타는데도 불구하고 막 웃다 보면 손만 와도 간지러울 때 있잖아요. 그죠? 그 약간 그런 것처럼 지금 약간 예민하게 달아올라 있는 상태라고 친다면은 주가 변동성이 굉장히 클 수 있습니다.
네, 네, 네.
삼성전자도요. 그러니까 지금 아래쪽에 잘 들어가셔가지고 수익을 내고 있다고 한다면 그냥 챙겨버리는 게 제일 좋고요.
네.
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주에 쌍바닥을 그리러 내려가는 것이 일반적인데 좀 더 올라갔다가 쌍바닥 그리러 내려갈지 그냥 내려갈지는 다음 주 돼봐야 알잖아요.
네. 네, 예, 예.
그죠? 그러니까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번 월요일에 오자 말자 절반 정도 매도하셔가지고 수익을 챙겨놓는 것이 일단은 좋을 것 같고 나머지로는 이제 추세라는 것이 있는데 내려가고 있는 흐름이 있어요.
그렇죠. 네. 네.
이 내려가고 있는 흐름의 제일 고점까지 왔기 때문에 이 자리를 뚫어버리게 된다면은 아마 전고점인 구만 원대까지 접근할 수 있습니다.
네.
그럼 나머지는 구만 원에 판다 생각하고 가져가시면 되고
네, 예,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예.
예, 예.
여기를 뚫지 못한다면은 그냥 그대로 내려가서 다시 또 칠만 오천 원대 내려갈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어, 굳이 내려갈 때 어, 칠만 오천 원까지 아무것도 못하고 가져가는 것보다는 익절가를 정하는 게 낫겠죠.
네네네.
그래서 익절가는 뭐 스스로 정하는 게 제일 좋지만 잡기 어려우시다면은 한 칠만 칠천 원 정도가 수, 어, 익절을 하기엔 좋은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.
그렇죠. 예, 예. 네. 음, 네, 예, 예.
그래서 일단 지금 삼성전자가 뭐 반도체에서 뭐 실적이 어쩌니 이런 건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. 음, 요런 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지수입니다.
네.
제가 보기에는 이제 지수가 거의 모든 걸 지배할 수 있는 시기가 와버렸기 때문에 거의 지수만 봐야 돼요.
그러니까, 예, 예. 그런 것 같더라고요. 예, 네.
그래서 이 지수가 어, 지금 이제 저는 만약에 아무렇지 않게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V자 맞는 건 아닐 것 같아요. 그냥 쌍바닥 그리러 가니까는 일단 절반 팔아놓고 나머지는 어, 익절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저점에서 다시 들어간다거나 하면 되니까 그거는 그때 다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절반 매도 의견 드릴게요.
아.